20세기 초 네덜란드요. 풍차 안에서 한 가족이 살면서 일하는 모습, 어쩐지 되게 정겹게 느껴지잖아요. 근데 이게 그냥 그림 같은 풍경만은 아니죠. 네덜란드 역사, 특히 그 물과의 싸움, 그 생생한 현장이 담겨 있습니다. 이번 딥 다이브에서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 풍차의 진짜 이야기를 좀 파헤쳐 보려고 해요. 뭐 기술, 생활상, 문화 이런 것도 다 중요하지만 가장 근본적인 질문은 이거 아닐까요? 도대체 누가 이 풍차들을 소유했을까 하는 거요.
네, 바로 그 질문이 핵심입니다. 그 답을 찾으려면요, 풍차를 딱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눠봐야 합니다. 하나는 이제 공공의 목적, 그러니까 물 관리를 위한 폴더 풍차. 다른 하나는 사적인 이익을 위한 산업용 풍차. 이 기능의 차이가 결국 소유 구조를 결정했거든요.
아, 그렇군요. 기능 차이가 소유 구조로? 그럼 먼저 공공 목적의 폴더 풍차부터 얘기해 볼까요? 땅을 건조하게 유지한다. 와, 이건 정말 공동체 전체의 생존이 걸린 문제였겠네요.
맞습니다. 굉장히 중요했죠.
그럼 이런 중요한 시설은 누가 관리했을까요? 개인이 하긴 좀 어려웠을 것 같은데.
바로 바터레스합이라는 조직입니다. 우리식으로 하면 뭐 수자원 위원회 정도 될까요? 이게 놀랍게도 12세기부터 존재해온 네덜란드만의 아주 독특하고 민주적인 물관리 기구예요. 풍차 건설 자체가 워낙 큰 사업이라 공동자원이 필수였고요. 그래서 개인이 소유하기는 거의 불가능했죠. 그래서 폴더 풍차를 돌리는 그 풍차지기는요, 사실상 개인 사업자라기보다는 바터레스합 소속의 공무원이었습니다.
공무원이요? 아, 그럼 그 풍차 안에 가족들이 살았던 건 그냥 그게 편해서가 아니라 일종의 근무 조건 같은 거였군요.
정확합니다. 물 관리는 뭐 24시간 내내 감시가 필요했으니까요. 잠시라도 자리를 비울 수가 없었던 거죠. 풍차지기는 항상 거기에 있어야 했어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집이 곧 직장이고 내일이 우리 마을 전체의 안전과 직결되는 그런 삶을요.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그 풍차에 사는 가족 이미지 있잖아요. 그게 사실은 이 공공관리인의 모습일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거죠.
와, 이게 진짜 아하 포인트네요. 그 낭만적인 이미지 뒤에는 공공 서비스라는 현실이 딱 버티고 있었군요. 그럼 산업용 풍차는 이거 완전히 다른 얘기겠네요. 곡물 빻고 나무 자르고 이건 딱 봐도 돈이 되는 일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산업용 풍차는 주로 개인 사업가 아니면 뭐 부유한 상인 가문 또는 투자자들이 소유했어요. 예를 들면 그 풍력 제재소를 발명해서 목재 생산성을 확 높인 코르넬리스 코르넬리스 존 같은 인물. 이 사람은 발명가이자 소유주였죠. 또 옛날 뉴암스테르담, 지금의 뉴욕이죠. 거기의 기록을 보면 회사 소유도 있었고 개인이 임대하는 형태도 있었고 아주 다양했어요. 그리고 라인 앤 렉 풍차 같은 경우는 시대에 따라 소유권이 계속 바뀌기도 했어요.
개인에서 가문으로 또 협동조합으로 그리고 지금은 보존협회로요.
그럼 이런 부유한 소유주들은 풍차 안에 직접 살진 않았겠네요.
네, 그렇죠. 그 사람들은 보통 풍차 근처에 아주 번듯한 저택을 따로 짓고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폴더 풍차지기하고는 생활 환경 자체가 아예 달랐던 거죠. 결국 소유 구조의 차이가 삶의 모습까지도 확 갈라놓은 셈입니다.
소유뿐만 아니라 기술적인 면에서도 네덜란드가 이 풍차를 거의 뭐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렸다고 들었어요. 특히 물관리 기술, 그건 어떻게 발전했나요?
네덜란드가 풍차를 발명한 건 아니에요. 그 기원은 사실 페르시아 쪽으로 보거든요. 하지만 자기들 환경에 맞게 기술을 정말 극한까지 발전시켰죠. 초기에는 그냥 물푸레 바퀴를 쓰다가 곧 몰렌강이라는 시스템을 고안해냈어요. 이게 뭐냐면 여러 풍차를 일렬로 쫙 세워서 단계적으로 물을 파올리는 방식이에요. 그 유명한 킨더데이크의 장관이 바로 이 몰렌강 시스템이죠. 나중에는 아르키메데스 스크류까지 도입해서 효율을 더 끌어올렸고요.
아, 산업적 혁신도 정말 대단했죠. 아까 말씀하신 코르넬리스존의 풍력 제재소. 이게 네덜란드 황금 시대를 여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그 크랭크축을 이용한 발명 1594년이었는데요. 덕분에 목재 생산성이 무려 30배나 향상됐어요. 이게 결국 값싼 목재를 대량으로 공급하게 되면서 조선업 발달시키고 또 해상무역 확장하는 데 정말 크게 기여했죠. 잔스트레이크라는 지역은 아예 풍력을 동력원으로 하는 세계 최초의 산업지대가 될 정도였습니다. 사실 이 풍력 기반 산업망이 워낙 강력해서 어떤 분석에서는 이것 때문에 오히려 증기기관 도입이 다른 나라보다 좀 늦어졌다고 보기도 해요.
와, 대단하네요. 하지만 그 속에서 일했던 풍차지기, 몰레나르라고 부르죠. 이분들의 삶은 우리가 상상하는 거랑은 좀 많이 달랐다고요. 그 낭만적인 이미지 뒤에 숨겨진 현실은 좀 어땠을까요?
네, 특히 폴더 풍차지기의 삶은 정말 고됐습니다. 뭐 산업용 풍차보다는 소음이나 분진은 좀 덜했을지 몰라도 거주 공간 자체가 굉장히 좁고 외풍도 심하고 또 난방 때문에 연기도 자욱했죠. 끊임없는 기계 소음과 진동 속에서 살아야 했고요. 그리고 고도의 기술과 경험이 필수였습니다. 그냥 돌리는 게 아니에요. 변화무쌍한 날씨를 읽고 기계를 능숙하게 다루는 능력은 기본이고 갑작스러운 돌풍이나 화재 같은 위험에도 항상 노출되어 있었죠.
보수도 그렇게 넉넉하지 않았다고 들었는데요.
맞아요. 보수가 꽤 낮아서 현물로 보충받거나 아니면 부업을 해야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경우가 많았어요. 옛날 속담 중에 모든 풍차지기가 도둑은 아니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게 그들의 경제적인 어려움을 좀 짐작하게 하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기술이나 직업이 아버지에게서 아들로 이렇게 세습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킨더데이크의 훅 가문처럼요. 몇 대에 걸쳐서 풍차를 지킨 거죠.
그런데 이 풍차들이 단순히 그냥 일만 한 게 아니라 소통 수단으로도 쓰였다는 점이 전 정말 흥미롭더라고요. 뮬렌스프라허, 풍차 언어라고요?
네, 맞아요.
그 멈춰 세운 돛의 위치를 조금씩 다르게 해서 메시지를 전달하는 방식이었어요. 예를 들어 뭐 축하할 일이 있을 때 아니면 장례 중일 때, 잠시 휴식할 때 이럴 때마다 돛의 각도나 위치를 다르게 해서 멀리서도 아, 지금 어떤 상황이구나 하고 알아볼 수 있게 한 거죠. 일종의 시각적인 암호였던 셈인데요. 이게 특히 제2차 세계대전 때 나치 점령하에서는 저항군 사이의 비밀 연락망으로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냥 풍경의 일부처럼 보이는 그 풍차가 실제로는 긴급한 메시지를 서로 주고받고 있었던 거죠.
와, 조용하지만 정말 강력한 소통 방식이었네요. 하지만 결국 증기기관의 시대가 오면서 풍차의 시대는 저물게 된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네덜란드 전역에 뭐 한때는 1만 개가 넘었다고 하는데요. 이 풍차들이 19세기 이후로 급격히 줄어서 지금은 약 1,200개 정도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1970년대부터는 이걸 문화유산으로서의 가치를 다시 보기 시작했어요. 또 홀란츠허 몰렌 같은 보존협회도 생기고 또 수많은 자원봉사자들의 노력 그리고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지정 같은 걸 통해서 이 소중한 유산을 지키려는 노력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딥 다이브를 통해서 보니까 네덜란드 풍차가 정말 단순한 관광자원 그 이상이네요. 폴더 풍차와 산업용 풍차의 그 소유 구조 차이부터 시작해서 물과 싸우면서 일궈낸 기술 혁신, 또 풍차지기의 고된 삶, 그리고 돛을 이용한 그 독특한 소통 문화까지 정말 네덜란드의 역사와 정신, 그 Lucto et emergo, 나는 싸우고 일어선다는 그 정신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증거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저희가 본 자료에 따르면 현대의 그 거대한 풍력 터빈들이 사실 이 오래된 네덜란드 풍차 기술의 직계 후손이라고 언급되고 있거든요. 과거 네덜란드인들이 바터르스합이라는 아주 독특한 시스템을 통해서 공동으로 물을 관리하고 환경에 적응했던 것처럼요. 오늘날 우리가 마주한 기후변화와 같은 이런 전 지구적인 문제들 앞에서 그들의 어떤 공동체적인 노력과 환경 적응의 지혜로부터 우리가 좀 배울 수 있는 건 없을까요? 풍차의 날개가 돌듯이 여러분의 생각도 한번 자유롭게 펼쳐보시면 좋겠습니다.